제가 예전 영상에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놀라운 공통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째, 과제 집착력이 뛰어나다. 둘째, 계획적이다. 셋째, 끈기가 있다. 넷째, 분명한 목표, 꿈이 있다. 다섯째, 자기 자신과 대화를 한다. 혹시 그 영상 보셨나요? 오늘은 그것 외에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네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지켜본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네 가지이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첫째, 수업 시간에 반드시 집중합니다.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것을 지키지 못하는 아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초등학교뿐 아니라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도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것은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집중력은 사십 분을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도 수업 중 종종 딴짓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사교육을 통해 선행을 해서 학교 수업 내용을 다 안다고 생각해서 수업 시간에는 딴짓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선행을 통해 수업 내용을 다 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런 잘못된 습관이 익숙해지면 그 아이는 계속해서 학교 수업보다는 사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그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고등학교에 진학하면 공부할 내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교육에 의존한 공부는 분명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아이들은 교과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한 적이 있는데 초등학교뿐 아니라 중고등학교에서도 아이들 공부의 가장 기본은 바로 교과서입니다. 아무리 좋은 교재나 문제집도 결코 교과서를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교과서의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한 후 다른 교재를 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일부 학부모님과 아이들은 교과서는 너무 쉬운 책, 그냥 지나쳐도 되는 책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오산입니다. 또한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아이들은 교사에게 질문을 많이 합니다. 수업 시간뿐 아니라 쉬는 시간에도 질문을 합니다. 사실 담임 선생님이 가장 좋은 과외 선생님입니다. 최대한 활용해야죠. 전혀 쓸데없는 다른 아이들을 웃기기 위한 엉뚱한 질문이 아니라 수업과 관련되는 질문이면 교사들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끝으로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아이들은 백지학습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백지학습이란 말 그대로 본인이 배운 내용을 백지에 써보는 것입니다.
수업을 들을 땐 누구나 이해가 가며 다 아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건 본인이 백 퍼센트 아는 것이 아니라 교사의 설명을 듣고 고개를 끄덕일 뿐입니다. 음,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렇구나. 즉, 배운 내용을 본인의 손으로 백지에 쓰지 못하면 그것은 정확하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한 내용을 집에 와서 백지에 직접 써가면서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둘째, 꼼꼼하게 공부를 합니다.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대충대충 얼렁뚱땅 공부하는 아이치고 공부 잘하는 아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방 정리를 하거나 다른 일에서는 대충 하더라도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공통적으로 꼼꼼하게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목차부터 봅니다. 목차 공부법이라고도 하는데 목차를 보면서 본인의 머릿속에 책의 내용을 구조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삼 학년 일 학기 과학 교과서입니다. 목차가 상당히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백지학습과 일맥상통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교과서를 보더라도 구석구석 꼼꼼하게 봅니다. 사실 초등학교는 일제고사가 폐지되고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기 초 기초학력 진단평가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험에 커다란 부담을 느끼지 않고 그 차이 또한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장 중학교 이 학년부터 아이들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에 스트레스를 받으며 대비를 해야 합니다. 중고등학교의 학교 시험에서는 교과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이들의 성적을 변별하기 위해서 교과서의 구석에 있는 부분에서도 반드시 문제를 출제합니다. 너무 쉽게 본인이 강조한 중요한 내용들만 문제를 내면 다 고득점을 해서 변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간 기말고사 문제를 출제할 때는 출제 근거가 명확해야 하기 때문에 교과서 밖의 자료에서 문제를 출제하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출제 근거가 교과서니까 교과서의 구석에 있는 부분에서 문제를 출제하고 그런 문제에서 아이들의 성적이 좌우됩니다. 그런데 공부를 꼼꼼하게 하는 아이들은 교과서의 구석구석, 그림의 설명이나 말풍선까지 반복해서 다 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때부터 교과서에 있는 글자, 그림, 자료 등을 꼼꼼하게 다 보도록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셋째, 규칙적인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잘하려면 당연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것도 매일 규칙적으로 공부 시간을 확보해서 꾸준하게 해야 합니다. 초등학생들이 매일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하는지는 사실 정답이 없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 생각에는 일 학년 때에는 이십 분, 이 학년 때에는 사십 분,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계속 이십 분씩 늘려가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 삼 학년 때에는 육십 분, 사 학년 때에는 팔십 분, 오 학년 때에는 백 분, 육 학년 때에는 백이십 분, 즉 두 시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부 시간은 학교나 학원의 숙제 또는 온라인 강의를 보는 시간은 제외하고 순수하게 본인이 공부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은 제외하고 책을 읽는 시간도 제외합니다. 그러면 공부 시간에는 무엇을 하느냐? 본인이 오늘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집에 와서 책상에 앉아 교과서를 다시 보거나 문제를 풀어보면서 스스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직접 공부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부모님들도 한번 우리 아이의 하루 일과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등 삼 학년 아이의 평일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예쁘게 옷을 입고 학교에 가서 공부도 하고 미끄럼 타고 그네도 타고 엄마랑 아빠랑 동물원에 가고 우는 동생 돌봐주고 우리들도 바쁘게 살아요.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세계적인 완구 레고와는 다르게 예전 어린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영플레이 모빌이란 어린이 완구의 광고 씨엠송입니다. 아무튼 아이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갔다가 점심 급식을 먹고 오후 두 시쯤 방과 후 교실 수업을 듣거나 학원에 갑니다. 영어, 수학, 태권도, 검도, 피아노, 논술 등등. 그리고 오후 늦게 귀가해서 저녁을 먹고 티비 시청을 하고 휴대폰을 이용해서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 시청을 하고 잠을 잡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매일 꾸준하게 공부하는 아이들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공부는 양보다는 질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일단 최소한의 양부터 채운 후 질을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는 과연 하루에 얼마나 순수하게 공부를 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반드시 최소한의 공부 시간은 확보해야 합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마지막 넷째, 풍부한 독서입니다. 사실 이건 조금 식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예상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평소 독서를 많이 합니다. 이건 정말 확실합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아이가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하기를 원하신다면 책을 많이 보도록 해야 합니다. 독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을 봐도 갈수록 책을 읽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이들이 보는 책은 기껏 학습 만화입니다. 사실 말이 좋아서 학습 만화이지 일부 유익한 극소수의 책을 제외하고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책들이 대부분입니다. 초등학교 때 책을 읽지 않던 아이들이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진학한다고 해서 책을 많이 읽지는 않을 것입니다. 독서는 아이들의 생활 속에 습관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강제적으로 강요해서 아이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면 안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독서교육 방법은 바로 부모님들이 솔선수범입니다. 부모님들이 저녁 시간 티비 시청이나 휴대폰만 붙잡고 있지 마시고 거실에서 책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는 엄마, 아빠가 책을 보고 있으니까 어떤 책을 보는지 궁금하게 생각하고 옆에 와서 자연스럽게 함께 책을 볼 것입니다. 부모님은 거실에서 책을 보고 있는데 아이는 거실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는 모습은 좀 상상하기 어렵죠.
그리고 아이에게 하루 십오 분 정도 잠을 자기 전 책을 읽어주는 것도 참 좋습니다. 사실 책을 많이 읽어도 그것이 지금 당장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초등 고학년인데 영어나 수학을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매일 책만 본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초등 시기는 아이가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시기입니다. 그 효과가 지금 당장 눈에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늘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배경 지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것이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가서 국어 시간, 그리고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력, 상상력 등에서 커다란 장점으로 발휘될 것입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첫째, 수업 시간에 반드시 집중한다. 둘째, 꼼꼼하게 공부한다. 셋째, 규칙적인 공부를 한다. 마지막 넷째, 풍부한 독서입니다. 우리 아이는 이 네 가지 특징 중에서 몇 가지에 해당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